이야, 보세요. 닭가슴살 사료, 연어 설레개, 새우. 새우는 알러지 체크해 주세요. 우리 메리와 복만이는 잘 먹어요. 알러지 없고 잘 먹습니다. 그래서 맛있게 오늘 줄게요. 이야, 요거는 바닥으로 해서 고정을 시킬게요. 맛있게 얌얌하세요. 메리. 메리 먹방. Let's go. 메리, 아우, 잘 먹었어요. 메리 잘 먹었어. 복만이도 아빠가 이따 줄게. 그래, 그래. 메리 잘 먹었어요. 메리 먹방 잘했어요. 복만이는 핫 먹는 거야? 아이, 불쌍해라. 복만이 내가 줄게. 복만아.
아빠가 너 떼 줄 거야, 아빠가. 그래, 맛있는 거 줄게. 그래, 그래. 핥아 먹는 거야? 아빠가 줄게. 예, 이제 줄 거예요. 그래. 아빠가 줄게. 그래, 그래. 그래, 귀염둥이들 잘 먹었어. 메리 잘 먹었고, 복만이도 줄게. 잘했어요.